여보! 여보, 이러고 그냥 가면 어떡해요?
당신 대체 누구 편이야?
누구 편이라뇨? 그런 말이 어딨어요?
내가 전부터 말했지. 네 친구 재수 없으니까 어울려 다니지 말라고. 벌어다 주는 돈으로 얌전히 내조는 못할 망정 다 된 죽에 코를 빠뜨려? 그러니까 넌 안 되는 거야.
그게 무슨 말이에요? 다 된 죽이라니요? 그럼 아가씨 말대로 정말 당신이...
똑똑히 들어. 한 번만 더 남편 일에 초쳤다간 용서 못해. 네가 아무리 내 새끼 엄마라도 두고 볼 수 없다고 알겠어?
오다정, 너 정말 왜 그러고 사니?
영채야.
겉으로만 번지르르 부잣집 사모님이지 남편한테 쪽도 못 쓰고. 으, 등신. 니네 아빠가 너 이러고 사는 거 아시면 피눈물을 흘리시겠다. 갈게.
야, 미안해. 집 이사했다는데 가보지도 못하고 친구라고 하나 있는 게 별 도움이 못 된다. 정말 미안해.
그렇게 미안하면 카드값 좀 내줘. 한 치 앞도 모르고 긁어댔더니 신불자 되게 생겼다.
미안해, 훈남씨. 오빠 말만 믿고 오해해서. 하지만 그런 사진 보면 어떤 여자라도.
됐어. 그만하자.
나도 한 가지만 부탁할게. 고영채 씨 말이야.
그 사람이 왜?
왠지 신경 쓰여.
수진아.
알아. 훈남씨 절대로 한눈 팔 사람 아니라는 거. 그래도 두 사람 자꾸 얽히는 거 기분 나빠. 패션쇼도 그렇고 세부에서도 그렇고. 자꾸 만나다 정들까봐 걱정되니까 다시 만나지 마.
알았어. 그쪽도 나 때문에 고생 많이 했으니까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을 거야.
이렇게 다시 보니까 너무 좋다.
대졸, 유경험자. 옷만 잘 만들면 됐지 이딴 조건들이 왜 필요해? 응? 아, 요즘 애들이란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돈 많은 늑대나 한 마리 키우는 건데. 고영채, 넌 정말 실속도 없다. 오늘도 남의 연애사에 오지랖이나 펼치고. 가만. 근데 그 남자랑 나랑 도대체 몇 번째 만난 거야? 백화점, 패션쇼장, 공항 화장실, 세부, 그리고 오늘? 어머머, 기막혀. 아, 벌써 5번이잖아? 필연은 항상 우연의 옷을 입고 온다더니 대체 이게 무슨 하늘의 계시야?
정말 고마웠어요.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.